실체든 아니든 그것이 정말 그런 위법적인 사항이 있든 아니든 이것은 양심상 그리고 공직자의 어떤 그 윤리상 더 이상 이거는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사실은 검찰이 이 문제를 가지고 여러 달 동안 수사를 하라고 지시를 했지만 동부지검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 수사 안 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수사 안 한 동부지검장은 지금 검, 검찰차장으로인가 어, 어디로 지금 영전을 해서 지금 예, 친추는 성공하고 반추는 반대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일련의 에, 나라의 특별히 공직자들의 사태를 보면서 이런 참으로 말도 안 되는 상식에서 벗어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분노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부산 시민이 이렇게 분연히 일어나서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회가 안 된다니까, 원래는 이게 집회를 해서 부산시청 앞 광장이든지 아니면 부산역 광장이든지 아니면 더 큰 장소에서 이 수만 명이 모여서 지금 추미애 사퇴를 외치는 어, 이런 집회를 해야 되는데 지금 또한 코로나 정국 때문에 이게 집합 금지 때문에요. 오십 명, 백 명 이상 야외에서 모이는 것을 정부가 이걸 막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다하다 안 돼서 지금 아 이렇게 서울에서 서경식, 서경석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전국의 약 삼십칠 개 도시에서 동시에 이 시간에 추미애 퇴진을 위한 카퍼레이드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 알아주시고, 여러분들도 한 목소리로 소리를 모으시고 한 목소리로 뜻을 모으셔서 속히 추미애 이 위법 장관이 속히 법무부 장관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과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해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추미애는 사퇴하라. 추미애는 사퇴하라. 추미애는 더 이상 법무부 장관으로의 자격이 없다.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의 자격을 상실한 추미애는 지금 당장 사퇴하고 장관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맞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동의해 주시고 여기에 함께 뜻을 모아주시고 이 일에 함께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부산 시민들께서도 집에만 계시지 지금 밖에 나와 이렇게 일상에, 에, 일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아요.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추미애 이 법무부 장관 아들 군대 문제가 이게 얼마나 이게 우리의 정서에 맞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국방부에 전화를 했습니다. 국방부에 전화를 해서 물었어요. 국방부의 입장이 추미애 아들 그 병가 휴가 그 전화로 처리하고 카톡으로 처리하고 서류를 뒤늦게 만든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이런 국방부 입장을 얼마 전에 국회에서 발표했지 않습니까? 지금 사실은 저도 막내 아들이 특전사에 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추미애 아들처럼 휴가를 나왔다가 복귀 시간이 늦어가지고 아니면 휴가 중에 몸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병가를 신청하게 될 때 부대장의 허락 없이 그리고 추미애 장관처럼 고위 공직자가 전화 한 통화 가지고 아들 휴가를 연장시키거나 복귀 문제를 그렇게 해결할 수 있다면 나도 우리 아들을 그렇게 할 테니까 그게 가능하겠냐라고 제가 국방부에 문의 전화를 한 거예요. 예, 그랬더니 국방부 답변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그 휴가를 나온 사람이 특별한 경우에 그렇게 병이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상황은 가능했던 거지 누구나 그런 건 아니다. 이런 궁색한 변명을 국방부에서 내놨습니다. 여러분, 추미애가 엄마의 자격으로 전화를 했던, 추미애 아버지가 아버지의 에, 아들의 아버지의 전화, 자격으로 전화를 했든 간에 아니면 당대표 보좌관이 전화를 했든 간에 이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위력인 것입니다.
내가 지금 저기 운전을 하기 때문에 전화를 할 수가 했는데 좀 해놓고 하면 안 되나?
그 자체만으로도 위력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 추미애가 집권 여당의 당대표였잖아요. 집권 여당의 당대표인 추미애가 자기가 안 했어도 그 보좌관들이 여러 명 있거든요.
어, 내가 할 수가 없었어요. 행사 진행 중이라서.
그 보좌관이 내가 지금 추미애 당대표의 보좌관인데 그 아들 되는 추모 씨가 지금 이런 이런 일로 휴가 나왔다가 예, 몸이 안 좋아가지고 휴가 연장을 해야 되는데 그것 좀 알아봐 달라. 그것 좀 알아봐 달라. 그게 민원이 맞습니까, 여러분? 장관 아들이 장관 보좌관이, 당대표 보좌관이 군에 전화하는 것 자체가 이미 위력입니다. 그게 바로 이미 그게 특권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그걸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 국민이 그렇게 전화를 하면 그게 받아들여지겠느냐 이 말입니다. 일반 국민들의 전화는 국가에서 그렇게 안 받잖아요. 예, 여러분 자녀들 군대 갔죠? 또 여기 남성분들 군대 다녀오셨죠? 여러분 군에서 영내 밖으로 나오는 게 여러분 휴가증, 다시 말하면 명령서 없이 특명서 없이 그게 위병소 밖으로 한 발짝이라도 나옵니까? 군에 갔다 온 우리 젊은이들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추미애 아들은 그게 전화 한 통화로 가능했다는 거잖아요. 그걸 가지고 법적 문제가 없다, 절차상 문제가 없다 그러면서 계속 그 자리를 버티고 있는 이 추미애 장관의 모습이 얼마나 누추하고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추잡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예, 사랑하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더 이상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속히 퇴진해야 하고 속히 물러나야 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 오늘 이 시위를 벌이고 있는 부산 시민들의 주장인 것입니다. 예, 여러분 동조하시면 크락션 울려주세요. 동조하시면 크락션 울려요. 예, 추미애는 지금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아무리 저 법무부 장관이면 법무부 장관답게 처신을 해야 하는데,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아들 문제 때문에 이렇게 예, 정쟁이 심화되고 이렇게 야, 여야 간에 예, 정쟁이 심화되고 이렇게 검찰에서 수사를 하니 많이 이런 정도가 되면, 예, 이거는 그냥 국민들께 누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고 그냥 사의 표명 하나 해야 되는 게 그게 맞는 거 아니요? 예? 맞으면 크락션 눌러! 맞으면 크락션 눌러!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 그것 때문에 지금 이런 특단의 조치를 가지고 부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이런 시위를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오늘 이 시위는 부산뿐만 아니라 서울을 비롯한 전국 삼십칠 개 시도에서, 군 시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함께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이런 전국적인 시위가 주요 언론에 나올까요? 예, 여러분 제가 호언장담하는데 안 나옵니다. 이거 주요 언론에 여러분 사진 한 장 안 나옵니다.
국민은 이렇게 지금 분노하고 있고, 국민은 이렇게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의 이 위법적 행위를 분노하고 있는데 언론은 이 얘기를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지금 당장 그 자리에서 사퇴하라. 사퇴하는 게 맞잖아요. 여러분, 사퇴하는 게 맞으면 크락션 눌러! 크락션 눌러! 추미애는 사퇴하라. 추미애는 사퇴하라. 추미애는 사퇴하라. 예, 그래서 국민의 정서상 지금 현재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금 버티고 있는 이 버티기는 결국은 자기 명예를 실추하고 스스로 더 예, 사나운 꼴을 볼 수밖에 없는 결과로 이어질 겁니다. 이게 계속 버티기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추미애는 당장 법무부 장관에서 내려와라. 추미애는 당장 사퇴하라. 이것이 국민의 요청이고 국민의 바람이고 지금 대한민국의 외침입니다. 추미애가 지금 당장 법무부 장관에서 내려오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면 크락션 눌러! 크락션 눌러! 추미애는 사퇴해야 됩니다. 추미애는 사퇴해야 돼요. 왜냐? 법무부 장관으로서 양심과 도덕과 부정을 저질렀기 때문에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 자리에 더 이상 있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 보통 상식을 가진 부산 시민들의 생각이다, 이런 얘기요. 추미애가 더 이상 법무부 장관으로 앉아있는 것은 대한민국의 품격을 떨어뜨린 일일 뿐만 아니라 추미애가 저 법무부 장관에 그대로 계속 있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주권을 짓밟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추미애가 자기의 아들 문제로 인해서, 예, 그렇습니다. 지지에 감사해요. 추미애가 자신의 아들 병역 문제로 이런 추잡한 꼴을 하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계속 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추미애 법무부 장관 사퇴해야 되는 것이 맞다면 손을 들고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추미애는 법무부 장관이 이제 더 이상 아닙니다. 추미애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으로 있는 것은 조국보다 더 나쁜 거예요. 조국이도 결국 내려왔잖아요. 예, 조국이나 추미애나 개껄지간이지 뭐. 추미애가 계속해서 있으면 안 되잖아요. 추미애를 법무부 장관에서 끌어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자유민주주의 법치국가의 시민입니다. 법치국가의 시민이면 법치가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동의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맞으면 소리 질러! 손을 들고. 대한민국은 법이 먼저예요. 법치국가.
사람이 먼저가 아니고 법이 먼저이어야 하는 나라, 그것이 정상적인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인맥이 아니고 사람이 먼저가 아니고 헌법, 육법 전서가 대한민국의 질서의 근간을 이루는 나라, 그런 나라가 자유대한민국 아닙니까? 그런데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추미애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아들 문제로 이렇게 위법적인 일로 인해서 국가를 시끄럽게 하고 국민을 분노하게 하는데 여러분이 가만히 계세요. 추미애는 사퇴하라. 동의하시면 소리질러. 동의하시면 크락션 눌러. 크락션, 크락션, 크락션. 추미애는 사퇴하라.
먼저 중이라서
추미애는 사퇴하라.
일 번 차입니다.
추미애는 사퇴하라.
일 번 차, 일 번.
추미애는 사퇴하라.
일 번 차, 방송차 타고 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물론 주사파 문재인이가 내려오는 것입니다.
아니, 저는 없다니까. 반장이 다 나눠줬다니까.
그런데 그가 임명한 임명직 법무부 장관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잘 지키면서 나라를 뭐 옳은 나라로 바른 나라로 개혁하겠다고 하더니만 지금 자기 아들 문제로 지금 걸려들었잖아요.
전화가, 전화번호가 있는데 안 받습니까?
자기가 당대표 시절 때 추미애 아들이 휴가 나갔다가 말이죠.
다른, 다른 전화,
휴가 나갔다가
어, 제가 조문선 국장 전화번호 드릴게요.
몸이 아파가지고 몸이 아파서 병가를 냈는데 병가를 그런데 군대 가가지고 이십삼 일 동안이나 엉터리, 왜 이게 법무부 장관이 한 짓입니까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의 법이 제대로 서겠느냐 이 말이에요. 예.